아, 어서오세요. 행구님, 제 목소리 들립니까? 제 목소리 들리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역시 행구님이 역시 일바로 들어오셨네요. 아, 역시. 기대를 좀 저버리지 않았어요, 행구님. 어떻게 저녁 식사는 하셨습니까, 행구님? 식사는 하셨어요? 지금 뭐하고 계셨습니까, 행구님? 아, 행구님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덕분에 아주 지금 생일 잘 치렀고요. 아, 이게 오래간만에 제가 또 이렇게, 오래간만이 아니죠. 이게 라이브 소통 방송은 거의 뭐 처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지금 소통을 위해서, 제 브이로그를 위해서 소통 방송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좀 감사드리고, 저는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솔직하게 뭐 일도 없고, 그래가지고 지금 요즘 뭐 내 직업에 있어서 상당히 지금 고민에 지금 기로에 있습니다. 생계를 좀 유지를 하기 위해서 좀 다들 힘들겠지만 저 또한 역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지금 힘들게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일 저일 지금 뭐 닥친 대로 뭐 안 가리고 다 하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이 생활을 한 수십 년 동안 반복하다 보니까 이제는 모든 걸 내려놓고 이제 직업을 좀 구해야 되지 않겠나. 지금 좀 내 나이가 너무 늦은 나이지만은 그래도 늦었다고 할 때가 또 빠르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이렇게 제가 좀 직업을, 안정적인 좀 직업을 구해서 제가 하고 있는 이런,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그런 연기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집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많이 힘들다 보니까 연기는 이제 잠시 이제 접어두고 제 이제 직업을 한번 좀 찾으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뚜렷하게 기술도 없고요. 뭐 대학교는 나왔습니다만 뭐 지금 제가 뭐 딱히 뭐 잘할 수 있는 일이 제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뭐 몸으로 때우는 일밖에는 지금 현재로서는 그런 지금 상태에 있습니다. 혹시 저 행구님께서 지금 뭐 일을 지금 일자리를 지금 알아보고 계시는데 모 업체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은 언제부터 하실 그 계획이 있으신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행구님, 일은 언제부터 하세요? 지금 뭐 일을 뭐 지금 구하고 있다면서요? 어떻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행구님, 좀 말씀해 주세요. 제 얘기 들리나요? 아, 오늘 했습니까? 아, 오늘 어떠셨어요? 쿠팡이츠 해보니까 어떠세요? 할만하세요? 말씀해 주세요, 행구님. 오, 한 시간에서요? 이야, 한 시간에서 13,000원. 어우, 할만하네요? 오, 한 시간 동안 몇 건 하신 거예요? 그, 저기, 배달을. 한 건당 13,000원이에요? 아, 여러 건 했겠죠, 여러 건. 아, 동네는 주로 이제 서울 그 한정 동네에서 하는 겁니까? 아니면 서울 전체를 그 움직이면서 하는 거예요? 동네에서만 하는 겁니까, 행구님? 어우, 세건 많이 하셨네. 아, 어디 어디 가셨어요? 방화역. 야, 그러면 돈 입금은 바로바로 되는 겁니까? 수금은요? 아니면 뭐 주급제로 받는 거예요? 아니면 월급제로 받는 거예요? 시급제입니까? 시급제? 입금은? 혹시 행무님 그 집에 자전거 한 대 좀 저번에 자전거 하나 구입한 거 그거 가지고 계시죠? 행무님 자전거 하나 가지고 계시죠? 그거 저 빌려줄 수 있으세요? 제 자전거 없어가지고 제가 대신에 제가 뭐 한 달 월급 받으면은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 자전거 좀 빌려주세요. 예. 아, 주급. 괜찮네요. 주급이면은. 예. 요새 지금 배달업체가 지금 난리던데 지금 사람이 없어서. 예. 아, 자전거는 안 되고요. 아, 그럼 자전거를 하나 알아봐야겠네. 그럼 저도. 예. 뭐 중고라도 하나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예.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좀 자세한 거는 그냥 뭐 저 이게 쿠팡 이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쿠팡 이츠 어플 깔면 되는 거예요? 쿠팡 이츠라고? 자세한 거는 좀 저 카톡으로 좀 보내주세요. 제가 아니면 이따가 저 전화를 통화를 해서 그때 한번 좀 알려주십시오. 아, 저도 뭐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지 지금. 아, 너무 집에만 있으니까 이거 폐인 생활, 아, 너무 폐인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아, 물론 뭐 운동만 해서 좋긴 하지만은 뭐 운동만 할 수 없잖아요. 돈도 벌어야지. 예. 다행히도 저 혼자 살아서 그나마 다행이죠. 뭐 자식까지 딸렸으면 내가 더 힘들었겠죠. 예. 결혼 안 하기 참 다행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밤늦은 시간에 이게 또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행무님. 아, 혹시 주변에 뭐 아는 사람 있으면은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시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즘 뭐 이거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좀 라이브 실시간 방송을 좀 하고 있는데, 너무 좋네요. 이렇게 소통도 하고, 코로나 시대로 인해 가지고 지금 비대면이 지금 되게 많이 유행하다 보니까 이렇게라도 소통을 해야지 그나마 좀 살아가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 종종 컴퓨터로 영상 보고 시험 봐야 함. 컴퓨터로 영상 보고, 아, 시험! 아, 그 실기 시험이 있는 거예요? 오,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그 시험은 언제 보는 건데요? 뭐 책 같, 아, 책이란다. 뭐 저기 어렵습니까? 뭐 행무님이 뭐 합격했으면 뭐, 예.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자료를 한번 보내주세요. 보내주시고. 아, 시험은 아무 때나 보는 거예요? 아, 예. 괜찮네요. 아무 때나. 세 건에 13,000원이면은 하나, 둘, 셋. 한 건당 4,000원이네. 예, 괜찮네요, 요즘. 뭐 행구님은 바로 합격했어요? 한 번에? 한 번에 합격하셨죠? 야, 이거 배달하는데도 이렇게 시험 보는 시대가 왔어요. 야, 그만큼 또 배달업종이 그만큼 또 인기가 많이 높아졌다는 그런 반증인데. 예? 예. 요즘에는 뭐 배달하면은 그냥 문 앞에만 그냥 현관 앞에다 두고 오면 나오면 되잖아요. 옛날 같은 경우는 다 배달할 때 막 일일이 그 사인을 받고 그랬거든요. 제가 옛날에 배달했을 때는. 근데 요즘에는 그런 걸 없으니까 되게 편해진 것 같아요, 이 배달이. 예. 그래서 겨울이라 지금 눈도 많이 오고 지금 길바닥이 지금 미끄러운데 조심하세요. 예. 배달 때는 조심하시고. 저도 밖에 나가보니까 눈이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 예.
어우, 60, 90점이면은 뭐, 아유, 뭐, 할만하겠네요. 예. 행구님 90점 받았으면 뭐, 도전해 볼만 하겠네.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고맙습니다. 뭐, 행구님께서 할만하다니까, 아, 저도 한번 당장에, 아, 오늘 라이브 방송 끝나고 한번, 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빠르면은 뭐, 이번 주 내로 할 수 있겠네요. 빠르면. 이번 주 내로 아무 때나 시험 보면 되니까. 그죠? 배달의 민족 장난 아니죠. 배달의 민족이 지금 음식 같은, 특히 음식이 좀 배달 엄청 많이 하니까. 뭐 행구님도 뭐 주로 음식 배달도 많이 합니까? 그 쿠팡? 행구님 하는 그 배달은 음식 배달 많아요? 대답 좀 해주세요, 행구님. 아, 누구세요? 아이고, 오래간만이네요. 예, 예. 아, 이거 얼마 만에 보는 거예요, 아름효님. 야, 거의 뭐, 백만, 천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야, 너무 반갑습니다. 야, 이렇게라도 볼 수 있으니까. 제 방이요? 어떤 제 방이요? 아, 이게 이 제 방이요? 아, 뭐, 아, 오자마자 그렇게 바로 나가신 거예요? 야, 씨. 오래간만에 너무 반갑는데, 이거. 예. 애들 재워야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예. 아, 알겠습니다. 뭐, 이렇게라도 잠깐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앞으로 종종 또 소통 방송 할 테니까 종종 들어와 주세요, 아름현님. 제가 알고 있는 그 아름현님 맞죠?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아, 이렇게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제가 많이 또 힘을 또 얻습니다. 많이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또. 예, 그럼 애들 재우러 들어가십시오. 예. 행구님, 행구님 커피 주문, 커피 주문? 아, 알겠습니다. 커피를 내가 줄 수는 없고, 지금. 제가 이번 주 내로 오시면 제가 커피 한 잔 내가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온라인상으로 내가 어떻게 줄 수가 없네. 어떻게. 예. 방법을 잘 몰라요, 온라인상으로. 아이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이거 뭐 진짜 행군님께서 이렇게 들어오시니까, 아, 뭐 힘이 막 넘쳐나네, 막. 예? 좋아, 좋아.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야, 배달. 우리 행구님 그 전화번호 눌러서 바로바로 주문. 예. 바로바로 주문. <laughs> 어, 괜찮죠, 행구님? 예? 어땠습니까, 이게? 한정수량인데, 이게. 한정수량 아닙니까, 이게 한정수량. 이게 들어가고. 아, 이거 벌써 들어가실게요? 아, 너무 좀 바쁘신 분이니까. 어휴, 뭐. 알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이렇게 들어가세요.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번 주 내로 한번 들러주세요. 이번 주로. 언제 오실 거예요, 이번 주에? 일요일 날은 좀 힘들고요. 제가 목요일 날 어땠어요, 목요일 날? 형님, 목요일 날 오세요, 목요일 날. 예? 형님, 이번 주 목요일 날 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생일인데 좀 맛있는 거 좀 사줘야지. 친구가 돼가지고. 예? 알았죠? 대답해주세요, 대답. 네, 그렇게 알고 계십니다. 맛있는 거 잘 먹게요. 아, 너무 좋네. 빠이빠이. 예, 들어가십시오.
자, 그럼 오늘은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예. 시작이 반이라고 그래도 이렇게 유튜브 방송 이렇게 라이브 방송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전화 주십시오. 예. 이번 주 내로 전화 주세요. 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자, 방송은 그러면 종료하겠습니다. 예. 금요일, 아, 금요일. 금요일, 오케이. 금요일. 금요일 3시, 4시. 3시, 4시. 좋아요. 3시, 4시. 좋죠? 3시, 4시 어떻어요? 3시, 4시. 콜? 아, 3시. 금요일날 3시. 금요일 3시. 오케이. Welcome back to my channel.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사랑합니다. 행구님. Thank you.